안녕하세요. 러셀CORE 광주에서 고이 윈터스쿨부터 공부하여 전북대학교 의예과 수시 큰사람 전형으로 합격한 김민수입니다. 제가 합격한 전북대 큰사람 전형은 학생부 종합 전형으로 수능 이후에 면접이 진행되었습니다. 제가 수시에서 좋은 성과를 거둔 가장 큰 이유는 삼 년 동안 꾸준히 내신 관리를 해왔던 끈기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노는 걸 좋아하기 때문에 어딘가에서 관리를 받는 것이 필요하다고 생각했고, 이에 따라 러셀의 시스템의 도움을 받게 되었습니다. 수험 생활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딱 두 가지, 잠 많이 자기와 폰 안 하기라고 생각합니다. 남은 수험 기간이 얼마이든 자신의 최대한의 능력을 발휘하고 싶다면 당장 폰을 없애시길 바랍니다. 또한 잠을 줄이며 공부하는 것보다 일곱 시간, 여덟 시간을 자고 나머지 시간을 충분히 활용한다면 좋은 결과가 있을 거라고 확신합니다. 많은 잠을 통해 관리한 좋은 컨디션은 강한 멘탈에도 도움이 된다고 생각합니다. 혼자 공부하는 학생들은 방학이라는 굉장히 많은 시간을 효율적으로 관리하지 못하는 경우가 많은데, 러셀 윈터스쿨을 다니면서 많은 시간을 효율적으로 관리할 수 있었고 규칙적인 생활을 할 수 있었습니다. 공부에 온전히 집중할 수 있는 마지막 겨울방학을 윈터스쿨에서 보내보는 경험을 통해 타 학생들과 학습량을 차별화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또한 러셀 담임 선생님께서 종종 놀고 싶을 때마다 조금 더 힘낼 수 있도록 독려해 주시고 생기부, 수시 모집에 관한 상담을 통해 대학 진학 고민을 해결하는 데 도움을 받을 수 있었습니다. 항상 스스로와 타협하지 않고 순간순간을 소중히 생각하며 수험생활 열심히 해내시길 바라며 여러분의 꿈이 이루어지길 진심으로 응원하겠습니다.